이로써 쉽지 않다고 본 선거전에서 유명희 본부장이 최초로 더블유티오 수장이 될 가능성이 점쳐지고 있습니다. 유 본부장과 함께 결선에 진출한 후보는 나이지리아의 응거지 오콘조 이웨알라 후보입니다. 이제 앞으로 백육십사 개의 더블유티오 회원국들의 마지막 투표를 거쳐 다음 달 초에 최종 결정될 예정입니다. 유명희 본부장이 더블유티오 수장이 되기 위해서 가장 큰 장애물은 일본입니다. 일본은 노골적으로 한국인 더블유티오 총장이 나오면 안 된다며 유명희를 지지 안 한다고 천명했습니다. 더블유티오에서 한국과 일본이 분쟁 중인 사실도 있었지만 국제사회에서 한국의 발언권이 커지는 사태를 경계하려 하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때문에 일본은 비공식적으로 주요 회원국들에게 주요 국가 분쟁이 진행 중인 국가 후보가 사무총장에 당선되는 것은 부적절하다는 내용을 전달하며 사실상 한국 낙선운동을 펼쳤습니다. 하지만 이에 유명희 본부장과 한국 정부는 일본을 보란듯이 막강한 외교전을 펼쳤습니다. 유명희 본부장은 칠월부터 최근까지 미국과 스위스, 프랑스, 스웨덴 등을 방문하며 주요 인사들을 만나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유명희 본부장이 당선되기 위해서는 스물여섯 장의 이유 표심을 잡아야 한다고 했는데, 이를 위해 유명희 본부장과 한국 정부는 독일과 프랑스 등 주요국을 집중 공략했습니다. 최근 한국은 유럽의 선진국들에게 K방역으로 방역에 대한 매뉴얼을 제공하고 진단키트 등 방역 물품을 공급해왔습니다. 또한 봉쇄 정책이 없는 경제활동으로 보여준 높아진 한국의 위상과 유명희 본부장에 대한 높은 평가는 여러 유럽 국가들에게 적임자라는 판단을 얻어냈습니다. 결국 이유에 공식적인 지지를 얻어냈고 이로 인해 이 라운드를 통과할 수 있었습니다. 더블유티오 분쟁 당사국이라 한국은 절대 안 된다고 주장한 일본의 말은 전혀 통하지 않았습니다. 전문가들이 이를 보고 국제사회에서 한국과 일본의 위상과 질서가 달라지고 있는 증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지난 육 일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 쿼드 사 개국인 미국, 일본, 호주, 인도 사 개국 외무장관을 도쿄에 모아 회의를 했습니다. 국내 일부 언론은 미국 폼페이오 장관이 한국을 빼고 쿼드를 중심으로 대중국 압박 행보를 계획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여기에 한국이 빠지면서 쿼드에서 왕따당하며 동아시아 전략에서 제외되는 게 아니냐는 말까지 나왔습니다. 최근 실제로 미국 폼페이오 국무장관의 한국 방문이 무산된 데 이어 왕이 중국 외교부장의 방한 일정도 연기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같은 분석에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한국을 빼놓고 벌어진 쿼드회의에서 어떠한 공동성명도 발표되지 않은 것입니다. 미국은 홀로 중국에 대해서 거침없이 발언했지만 일본과 인도는 중국을 자극하는 것은 곤란하다고 난색을 표한 것입니다. 미국을 따라서 일본과 인도는 중국의 등을 돌리려는 자세를 취하고 있지만 결국 강력한 목소리는 내지 못한 것입니다.
지금 일본은 전후 최악의 경제에 직면한 상황이라서 중국의 도움이 절실해졌습니다. 인도도 미국과 중국 어느 한쪽을 선택하는 대신 전방위 외교를 지향해 갈등을 피하고 싶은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미국 폼페이오가 일본을 찾아온 또 다른 중요한 이유가 드러났습니다. 일본의 현재 방위비의 네 배가 넘는 연간 팔십억 달러, 한화로 약 구조 이천팔백억 원을 부담하라고 요구한 것입니다. 미국은 한미 방위비 협상에서 다섯 배로 불렀다가 우리 측에 의해 일축당하고 현재 진전이 없는 상황입니다. 이제 미국의 압박은 일본을 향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이에 난색을 표하며 다른 방위 사업에 대한 협조로 대응하려고 하지만 이 또한 만만치 않은 예산이 소요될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국제사회에선 폼페이오가 불을 지르면 왕이가 가서 불을 끈다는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많은 나라들은 미국이 와서 중국에 대한 압박을 함께하자고 하고 나면 중국이 이후 찾아와 이에 응하지 말라고 압박하는 이중 압박에 시달렸습니다. 이번에도 일본은 한국 없이 쿼드를 한다며 한국을 배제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반중국에 대한 미국의 압박을 받는 동시에 네 배의 방위비 압박까지 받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쿼드에 참가했던 나라들은 미국에게 반중국 연대에 참여하여 강력한 대응을 요구받았습니다. 하지만 코로나로 인해 각국의 경제가 어려진 가운데 중국과 충돌하면 좋을 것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이미 미국 정가에서 한국을 포함한 쿼드 플러스 이야기까지 나온 바 있지만 우리는 쿼드 가입을 초청받지 않았다며 스스로 거리를 두자 한국에 대한 미국의 관심은 떨어졌습니다. 따라서 현재 미중 갈등 국면 속에서 한국의 쿼드 참여 여부에 촉각을 곤두세웠던 중국은 더 이상 한국을 신경 쓸 이유가 없어졌기 때문에 자연히 방한 취소에 나섰다는 분석도 나왔습니다. 이 때문에 이번에 폼페이오도 왕이도 한국에 오지 않았던 것은 일각에서 말하듯이 왕따를 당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외교적으로 더 나았다는 말이 나오는 것입니다. 일부 언론에서는 한국의 중립 외교를 펼칠 것이 아니라 일본처럼 미국을 선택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최근 중국에 진출한 자국의 기업들을 불러들이고 있고 미국 따라 중국 화웨이를 자국에서 배제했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미국을 따라 기술 유출의 이유로 중국 유학생 비자의 심사를 엄격하게 제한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중국은 미국과의 무역전쟁이 악화되면서 일본과의 관계를 개선하려 했지만 일본은 완전히 미국 편에 서서 중국에 등을 돌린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 돌아가는 상황은 일본의 판단이 치명적일 수 있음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중국을 강하게 때리며 이에 일본도 따르라고 했던 트럼프가 재선에 실패할 가능성이 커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트럼프가 떨어지고 바이든이 집권 후 중국과의 관계를 개선한다면 일본은 낭패를 볼 가능성이 커집니다. 트럼프는 확진 판정을 받은 후 지난 팔 일 바이든과 격차가 십육 퍼센트까지 벌어졌는데 최근 육십오 세 이상 노년층에서는 무려 이십칠 퍼센트포인트까지 격차가 벌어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미 미국 월가에서는 바이든의 승리에 무게를 두며 시장 전망 보고서를 내놓고 있습니다.
금융시장의 투자자들은 삼십 년 만기 미국 국채를 팔아치우고 중국 위안화를 사들이고 있습니다. 이미 바이든은 중국을 미국이 이끄는 세계 질서에 편입시키려 했던 오바마 행정부에서 팔 년간 부통령을 지내 현 정부의 기조를 이어나갈 수도 있지만 한편에서는 친중 행보를 보일 것이란 예상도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바이든은 중국을 겨냥한 트럼프의 무역정책이 미국의 농업과 제조 분야를 해친다고 비판한 바 있고 일방적인 관세 철폐를 주장하는 만큼 바이든이 당선되면 지금과 같은 강경정책은 다른 양상이 펼쳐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바이든이 되어도 지금의 대중국 압박이 사라지지는 않겠지만 미국의 이익을 위해서는 중국과의 관계를 개선할 가능성이 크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미국의 반중국 기조에 따라 적극 참여했던 일본은 결국 난처한 상황에 놓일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외교 전문가들은 한쪽 편에 서는 것이 지극히 위험하다는 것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제 유명희 본부장이 더블유티오 사무총장이 되기 위해서는 마지막 관문이 남아있습니다. 더블유티오 사무총장 최종 선거에서는 두 명 중에 반드시 만장일치가 나와야 당선이 됩니다. 만약 결선에서 만장일치를 얻지 못하면 현직 사무차장 중 한 명이 사무총장 대행직을 수행하고 사무총장 선출 과정을 새롭게 진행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앞으로 놀라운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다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오래전부터 중국은 미국과 유럽을 밀어내고 아프리카에 가장 많은 유무상 원조를 하며 이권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대표적인 국가가 나이지리아입니다. 이 때문에 중국은 자신들의 입지를 강화시키기 위해 나이지리아 후보를 지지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미국은 중국이 지지하는 아프리카 후보가 되는 것을 막으려고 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보호무역을 강행하며 대부분 더블유티오에서 패소하여 패소왕이라 불렸던 미국은 최근 중국과의 분쟁에서 또다시 패소했습니다. 이 때문에 미국에서는 중국이 지지하는 나이지리아 후보가 더블유티오 사무총장이 된다면 최근 코로나 사태에서 더블유에이치오 사무총장이 보여줬던 친중 행보가 재현될 수 있을 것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미국이 나이지리아 후보를 거부할 수도 있다고 전망되는 가운데 남아있는 한국 후보를 유일하게 거부할 나라는 일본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일본은 국제 여론전에서 실패했지만 끝까지 한 표를 행사해 한국의 발목을 잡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결국 이번에 미국의 압박으로 더블유티오 총장이 관둬서 새롭게 치르게 된 선거인 만큼 미국의 영향력이 강하게 작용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일본도 미국의 눈치를 보지 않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과거 세계 이 위의 경제대국이었던 일본이라면 한국을 쉽게 저지할 수도 있었겠지만 이제는 상황이 전혀 달라지고 있습니다. 일본에서 한국은 우리와 더블유티오 분쟁 당사국이니까 뽑으면 안 된다고 외쳐도 어느 국가도 쉽게 손들어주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한국의 유명희 본부장
최 기자입니다. 방탄소년단의 다이너마이트가 현지 기준 구월 이십팔일 발매 오 주차 만에 빌보드 탑백 일 위를 탈환했습니다. 다이너마이트는 한국 대중음악 사상 최초로 발매와 동시에 일 위에 오르면서 이 주차까지 순위를 유지했고 이후 이 주간은 한 계단 하락한 이 위에 올랐지만 지난 이십팔일에 다시 일 위로 복귀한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까지 육 주째 빌보드 메인 싱글 차트에서 상위권을 유지하며 여전히 그 열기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그런데 방탄소년단의 식을 줄 모르는 인기에 일본 네티즌들은 실력이 없다, 립싱크다 같은 유치한 악플을 달고 있는데 이젠 콧방귀도 안 나오죠. 그런데 이번엔 질투에 눈이 먼 일본의 한 아이돌이 방탄소년단을 깎아내리며 추잡스러운 발언을 내뱉었습니다. 이 발언에 우리 네티즌들은 화를 내긴커녕 어이가 없어 배를 잡고 웃었는데 대체 무슨 말이었길래 이런 반응이 나오는 걸까요? 영상 시작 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망언을 뱉은 주인공은 일본 아이돌 그룹 뉴스 출신의 테고시 유야입니다. 그는 자신이 발간한 포토 에세이 어발란체에서 방탄소년단과 트와이스에 대해 언급했는데요. 한국은 국책으로 문화예술 활동을 뒷받침하고 무서운 기세로 세계 진출을 시도했다라고 주장하면서 만약 뉴스나 자니스 소속 아이돌들이 방탄소년단처럼 영어를 열심히 공부하고 트와이스처럼 다국적 멤버 구성으로 세계 진출을 시도했다면 지금쯤 자신들이 아시아 넘버원이 됐을 것이라고 설명했죠. 그의 말은 한국 아이돌들이 피땀 눈물을 흘리며 노력해 맺은 결실을 오로지 국책과 능통한 외국어로만 치부해버리며 자신들은 외국어 능력이 부족해 빌보드를 접수하지 못했다는 건데요. 그렇다면 대체 실력이 얼마나 좋길래 이렇게 말하며 억울해야 할까요?
秘密なら nothing さの手特別なも。
네, 세계엔 참 여러 취향의 사람들이 있으니 말을 아끼겠습니다. 이렇게 세계적으로 뻗어가는 한류 열기에 일본이 국책이라는 프레임을 씌운 건 하루 이틀 된 얘기는 아닙니다. 과거 천구백구십팔 년 김대중 정권은 단계적으로 일본 문화를 개방했는데 이를 본 일본인들이 한국은 정부가 문화를 자주유지했구나라는 인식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또 일본에서 영화 시리와 남북 분단을 소재로 한 제이에스에이, 실미도가 인기를 얻으면서 한국은 영화에 분단 이야기를 넣으며 정책을 반영하는 국가라는 억측도 생겨났죠. 결국 K-드라마와 K-팝 붐이 세계적인 영향력을 펼치면서 이따위 근거 없는 주장은 혐한과 만나 기정사실화가 돼버렸습니다. 하지만 모든 나라가 자국의 전통문화와 대중문화를 세계적으로 알리기 위해 무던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한국도 그중 하나임에도 오로지 국책덕이라며 비꼬고 있는데 그렇다면 과연 일본에겐 이런 문화 부흥과 관련한 국가 정책이 없는 걸까요? 물론 있습니다. 일명 쿨 재팬 캠페인으로 이천십 년 일본 내각부 경제산업성이 쿨 재팬실을 설치하면서 본격적으로 시작됐죠. 경제산업청 홈페이지에 따르면 쿨 재팬은 일본의 패션, 만화, 애니, 게임, 음식 등 일본 문화를 해외로 전파하며 경제 성장으로 이어가겠다는 브랜드 정책입니다. 이런 일본 대중문화 콘텐츠에 열광하는 마니아들은 이미 세계 곳곳에 포진해 있음에도 일본 정부가 직접 나서서 쿨재팬 전략을 추진하게 된 건 한류의 인기가 한국 브랜드 향상에 큰 역할을 하면서 일본이 선점했던 시장들을 잠식한다고 봤기 때문입니다. 특히 일본은 한류가 한국 정부의 적극적인 지원에 의해 성장해왔다고 판단해 일본도 정부가 직접 나서기로 한 것입니다. 하지만 쿨재팬 관련 사업은 수익성이 낮을 뿐더러 강력한 브랜드 이미지를 구축하지 못한다는 비판을 받았죠. 이후 이천십삼 년 일본 정부는 쿨재팬 전략을 좀 더 강력히 추진하기 위해 기업들의 해외 시장 개척을 지원하는 관민펀드 쿨재팬 기구를 발족시켰습니다. 쿨재팬은 아베노믹스의 핵심으로 봤던 아베 전 총리는 아예 쿨재팬 전략 담당상이라는 특임 대신까지 신설했고 총 스물아홉 건에 육백이십억 엔을 투자했죠. 그럼에도 성과는 거의 없었고 도리어 엄청난 금액의 손실을 봤습니다. 쿨재팬 기구의 실패에 대해 일본과 해외 언론은 쿨재팬 전략은 전혀 쿨하지 않다고 입을 모았고 미국 지식 공유 웹사이트 코어라인은 무엇을 투자해야 할지 모르는 늙은 아저씨들의 계획은 전혀 기대를 가질 수 없게 만든다며 비꼬는 글도 올라와 있죠. 얼마나 실무적인 지식이 없으면 윗선에서 일본 에이브이 같은 포르노를 쿨재팬의 콘텐츠를 내세우자는 아이디어까지 제시했다는데요. 물론 실현은 되지 않았습니다. 음란물을 국가 주도로 수출한다는 것이 합법적으로 쉽게 될 일이 아니기 때문이죠. 결국 이 쿨재팬은 실효성 없는 정책으로 일본 내에서까지 사실상 세금 낭비라는 지적이 있었는데요. 결론적으로 테구시 유야를 비롯한 현지 전문가들의 케이팝은 정부 정책이란 주장은 하면 할수록 자국의 문화 정책이 큰 반향을 일으키지 못했거나 실패했음을 돌려 말하는 모양새가 되는 셈이죠. 그럼에도 우리는 여기서 경계를 늦춰선 안 됩니다. 일본이 비록 대중문화 세계화에 성공은 못했지만 과도하게 우호적인 감정을 가진 신친일파들이 늘고 있기 때문인데요. 여기서 신친일파는 일본에 대해 우호적 감정을 갖고 자발적으로 일본 우익 세력에 동조하고 친일 행각을 넘어 혐한에 나선 사람들을 칭합니다. 일본계 한국인 정치학자 호사카 유지 세종대 교수에 따르면 일본 정부와 우익 기업은 한국의 유망한 인재들을 상대로 장학금과 생활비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는 일본에 대한 우호적 감정을 조성해 신친일파로 양성하기 위해서죠. 호사카 교수는 지인 중 지원을 받은 사람이 있다면서 처음엔 아무런 요구도 하지 않다가 나중에는 한국인이 자발적으로 내가 뭘 하면 되냐라고 물어보게 된다더라고 전했는데요. 결국 일본은 여전히 일제강점기의 문화통치 방식으로 전 세계를 문화식민지화를 이루려고 하는 것입니다. 문화란 억지로 관심을 강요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다. 봉준호 감독의 말처럼 문화 콘텐츠는 아무리 국책사업으로 관심을 강요한다고 한들 절대 성공할 수 없습니다. 즉, 일본이 앞서 한 말들은 본인들이 영원히 그 해답을 못 찾았다는 말밖에 되지 않죠. 그 일례로 쿨 재팬 정책 이후 일본의 문화 콘텐츠들이 지나치게 정부를 의식해 대부분의 문화 콘텐츠 성향이 무조건적으로 극우적으로 바뀌었습니다. 반면 한국은 창의력과 공감력을 얻을 수 있는 다양한 문화 콘텐츠를 제작하기 위해 정부뿐만 아니라 민간에서도 피땀 눈물을 쏟는 노력을 해왔습니다. 문화체육부 김종덕 전 장관은 비비씨 라디오 방송에 출연해 이렇게 말했죠. 한류는 정부가 만들어낸 것이 아니고 수익을 내고 살아남기 위해 노력하던 중소기업이나 영화 감독에 의해 자발적으로 생겨난 것이다. 단지 정부는 그들의 노력을 지원하지만 의사결정자로서 개입하지 않았다. 한국의 이런 노력이 계속된다면 방탄소년단과 블랙핑크, 봉준호 감독과 같은 전 세계를 이끌어갈 인물들이 지속적으로 배출될 겁니다. 그렇게만 된다면 향후 우리 한국의 소프트파워가 더 강력해져 전 세계에 선한 영향력을 주는 나라로 그 위상이 점점 더 높아질 거라고 생각하시지 않나요? 이와 관련된 여러분들의 다양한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혹시 주식하시